처음엔 그냥 평범한 회식이었다. 근데 저 눈빛 뭐지? 어라? 벌써 2차야? 회식은 끝났는데 모른 척 이게 회사 매너다. 그리고 다음날 어제 회식 후 한 명이 실종됐다. 팀장님이 연락이 안 된다고 찾았다. 혹시 무슨 일이라도 폰이 박살났다고? 알고 보니 외박 핑계였다고 한다. 그는 아무 일도 없던 듯 웃었다. 하지만 그녀는 달랐다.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헐, 진짜?
회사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이 많다. 그는 평소처럼 변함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티내고 싶어 했다. 그날 누군가는 봐버렸다. 믿을 수 없는 광경. 소문은 그렇게 시작됐다. 그녀는 점점 초조해졌다. 문자 답장이 오지 않는다고 했다. 그녀는 사랑이라고 믿었다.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다. 꿈과 현실 사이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녀는 출근하지 않았다. 그는 아무렇지 않게 하루를 시작했다. 우리는 모두 짐작하고 있었다. 그날 그 시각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사직서를 냈다. 그녀도 조용히 준비했다. 마주쳐도 아무 말도 없었다. 사람은 떠났지만 이야기는 남았다.